제가 양육했던 그 청년 중에 하나는 예수님을 안 믿는 상태였는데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걔가 이제 두려움이 많았거든요. 추악한 자들, 점수가들 이거 다 지옥 간다 했더니 이걸 절대 못 받아들이더라고요. 자기가 왜 지옥에 가야 되냐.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우상숭배자들이 어떻게 동일한 카테고리에 들어갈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laughs> 이제 그때 교회를 나갔는데 <laughs> 어쨌든 다 무의미하고 인간의 스스로의 노력, 선행, 도덕, 종교 등은 무의미합니다. 아멘. 자, 종교는 우리는 기독교 종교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기독교가 종교가 되면 그것은 예수를 죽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종교가 총집약해서 되는 것이 나중에 세계 종교가 되는 거예요. 세계 종교가 되어서 그것이 이제 음녀의 이제 거의 끝판왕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유일한 해결책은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죄인이 직접 형벌 받든지 대속자가 있어야 되는데, 대속자는요, 죄인이 아니어야 되고, 그죠? 두 번째로는 죄인의 생명에 상응하는 가치가 있어야 돼요. 집사님, 여기 예수 그리스도. 예, 여기 죄예요. 여기 죄, 예수 그리스도. 아, 지금 어딘지 3번이에요. 3번. 가로 3번, 가로 3번입니다. 하나님의 유일한 해결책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속자가 있어야 되는데, 대속자의 자격 조건 첫 번째는 죄인이 아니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가치가 있어야 돼. 가치. 그죠? 사람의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인류를 구속하기 위해서는 모든 인류를 이제 우리 고스톱용어로 퉁칠 수 있는 그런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이나 짐승은 될 수가 없는 거죠. 만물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만물이 계시기 때문에 오로지 하나님이 직접 인간이 되어 오신 것 외에는 구속자의 자격을 가질 수 있는 존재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대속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공의를 만족하시. 이것도 뭐 얘기하면 뭐 어마어마하게 얘기할 게 많은데, 자, 이것만 얘기한다면 예수님께서 Jesus Christ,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의 조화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그래서 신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성경의 진리에 있어서 신성과 인성의 그 어떤 구분에 대해서 이제 보는 것이 굉장히, 그 뭐죠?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 신으로 계셨는가 인간으로 계셨는가?
그럼 당연히 그러죠. 그분은 완전한 신이셨으며 완전한 인간이셨습니다. 그게 이제 그 디케아 신조에 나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러면 예수님이 오병이어를 먹이셨어요. 오병이어를 5,000명을 먹이셨어요. 그때 신성의 능력으로 하신 거예요? 사람의 능력으로 하신 거예요?
하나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누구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 그 모잠비크의 하이디 베이커라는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실제로 오병이어 사건이 나타났어요. 자기 삶 가운데서. 그거는 신성의 능력으로 한 거예요? 인간으로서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썼던 신학교 교재가 웨인 그루뎀의 조직신학이라는 교재인데 복음주의 신학교에서 가장 많이 쓰는 교재예요. 거기서 내가 보기에 이거는 신성의 능력이다. 내가 보기에 이거는 그렇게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놨어요. <laughs> 자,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물 위를 걸었습니다. 신성의 능력으로 하신 거예요? 그러면 뭐야? 제가 진짜 물 위를 걸은 건 못 봤는데 죽은 자를 살린, 제가 그 아는 목사님 죽은 자 살리신 분이 있어요. 그분은 신성의 능력, 그러면 그분이 메시아인가요? 그럼 제가 또 이런 질문을 해볼게요. 메시아의 조건이 무엇인가? 메시아됨은 어디서 드러나는가? 기적을 베풀면 메시아인가? 치유를 하면 메시아인가? 메시아의 메시아됨이 어디서 나타나는가? 한번 옆 사람과 한번 토의해 보세요. 이렇게 세 줄이 있으시죠? 한번 이거 두 가지에 대해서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어떻게 조화를 해서 하셨는가? 두 번째로는 메시아의 메시아됨이 어디서 드러나는가를 한번 이제 옆 사람과 한번 토의를 한번 해보세요. 지금 제가 1분 드릴게요.
신성과
아니, 저랑 얘기하지 마시고 이제 서로 얘기해 보세요. 네. 네.
정확히 잘 아는 게 말이지.
아니, 이제 말하다 보면서 자, 빨리 얘기를 해보세요. 여기 집사님 주도하셔서 여기도 이제
신성과 인성이 합쳐졌을 때 메시아가
또 금방 듣고 잊어버려.
그 메시아가 신성 아니에요?
인성, 저도 그러면 인성은 창조한 거지 그 메시아라고 볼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메시아적인 뭐 유일한, 좀 유일한.
이 토론 문화에 익숙하지 않으시군요. 한국에서 권위주의적인 교육에서 했기 때문에 주입식으로. 예수님은 완전한 신이셨지만 신성의 특권을 사용하지 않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 예수님이요?
예.
왜?
왜냐? 예수님의 신성을 사용하시면 구원의 모델이 되실 수 있어요? 없어요? 예를 들어서 한 나라의 왕이 백성들 가운데서 그런 거죠. 왕권을 가지고 왕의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백성들 가운데서 그들과 똑같이 될 수가 있어요? 안 되죠. 신성의 능력을 사용하면 메시아의 조건을 상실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의 모델이 안 돼요. 예수님은 신성의 모델로 했잖아요. 나보고 똑같이 하라고 하지 마세요. 예수님 다르잖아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구원의 모델이 안 돼요. 예수님은. 신성을 포기하신 게 아니라 신성의 능력을 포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수만 자, 뭐야? 엄청난 부자인데 돈이 여전히 있지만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산 거죠. 예수님이 내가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해서 내가 작살낼 수 있는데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아니야. 하나님, 그러니까 검으로 망하지, 검으로 흥하지, 검으로 망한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가 뭐냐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그냥 지신 거죠. 안 지셔도 되는데. 신성의 능력을 사용했으면 다 박살낼 수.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신학자들이 뭘 얘기하냐면 그분이 왜 시험을 받냐라는 거예요. 신성이 있으신 분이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신성이 갖고 있으면 왜 시험을 똑같이 받아요? 안 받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르크스를 입고 오셔서 신성의 능력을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와 간구를 올리셔서 성령을 힘입어 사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온전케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루셨던 모든 기적은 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신 거죠. 제 얘기가 아니라 미국의 유명한 신학자인 콜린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기독론에 대해서 해가서 이 부분이 정리가 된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의, 그러니까 이 땅에서 완전한 인간으로 사시고 성령을 힘입어서 모태로부터 성령 충만이 있고 계속 성령 충만, 계속적으로 그분은 수없이 많은 시간과 계속적으로 시험을 받으셨지만 그 모든 시험에서 단 한 번도 죄를 선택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순종하셔서 완벽하게 우리의 구원의 모델이 되어 주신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의 죽음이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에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러니까 뭐냐면은 제가 이걸 왜 얘기하냐면은 마가복음의 핵심이 기독론이에요. 마가복음의 주제가 뭐냐면은 Who is the Messiah? 누가 메시아는 도대체 누구냐? 이거거든요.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자꾸 예수님이 야, 조용히 해. 내가 메시아고 얘기하지 마. 주는 그리스도시다. 아, 예, 조용히 해. 이렇게 얘기해요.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Messianic secret이라고 하거든요. Messianic secret? 메시아적 비밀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지금 이건 최첨단 신학, 이건 주류 신학이 아니라 이건 최첨단 신학이에요. 이거 제가 얘기한 거는 Messianic secret인데 계속적으로 지금 이제 마가복음의 스토리가 소설 기법을 쓰여서 계속적으로 보는 거 뭐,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니까 처음에 예수는, 그러니까 복음의 시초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 이렇게 나와요. 처음에 나오지만은 계속적으로 마가복음의 스토리는 뭐냐면 도대체 저 예수가 진짜 메시아냐? 계속 스토리가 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막 기적을 베풀어요. 기적을 베푸니까 메시아냐? 근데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고 축사하고 막 이런다고 해서 메시아 되면 안 나타나요. 그럼 메시아 됨이 어디서 나타나냐? 그럼 막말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유하면 메시아냐? 그럼 나도 메시아예요. <laughs> 우리 목사님도 메시아고. 그럼 메시아의 조건이 아닌 거죠. 기사와 표적과 사역이 메시아의 표적이 아닌 거예요. 메시아의 왕되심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백부장의 입을 통해서 그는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도다라 얘기한단 말이죠. 메시아의 메시아됨이 어디서 나타나냐면 바로 십자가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그러니까 그분은 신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지만 신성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완벽한 인간, 그래서 자꾸 인자라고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은 인자가 뭐 특별한 거예요. 인자라는 것은 그냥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 사람이랑 똑같이 왔어. 나 너랑 똑같이 왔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가 지금 내주하신 성령에서 성령을 따라 살듯이 그분이 성령을 따라 완벽하게 성령을 의지하면서 단 한 번도 내 뜻대로, 그러니까 십자가의 사건이, 겟세마네에서의 십자가의 사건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냐면 인류의 모든 죄악을 자기 안에 완전히 뒤집어써서 죄인으로 여겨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얼마나 사실은 두려운 일이냐면 예수님께는 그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영원전부터 하나님과의 임재 안에서 한 번도 떨어지신 적이 없어요. 영원전부터. 제가 예전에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저한테 임재를 다 거두신 적이 있었거든요. 한번 잠깐 동안에. 제가 그때 설교하러 올라갔다가 2시간 동안 울고 그냥 내려왔어요. 그 공포와 그 두려움이 하나님의 임재가, 저도 제가 그래도 나름 20살 때부터는 임재 가운데 살았거든요. 계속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임재가 떠나간다는 그 두려움이 오는데 이거는 막 진짜 막 지옥에 가는 것 같은 두려움이거든요. 근데 그 창조주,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 완전한 죄인으로 여김을 받으시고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시는 거잖아요. 한 번도 끊어져 본 적이 없어요. 끊어지고 죄인으로 여겼는데 이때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으면 창조주의 자격 조건을 상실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한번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요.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얼마나 이 땅에서 힘드셨을까를 생각해 보셔요. 그러니까 우리는 막연하게 예수님이었으니까 됐지. 예수님이니까 가능했겠지. 나도 예수님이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하지만 그분이 이 땅에서 치르신 죽음의 고난이, 그래서 우리의 죽음의 고난을 짊어져 히브리서에 얘기하거든요. 그분은 겟세마네에서만 죽음을 짊어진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만 갈보리에서만 죽음을 짊어진 게 아니라 인생 처음부터까지 계속 죽음을 짊어지신 거예요. 계속. 근데 한 번도 실패하지 않으신 거죠. 완벽하게 승리하셔서 우리 안에 그 구원의 승리의 씨를 우리 안에 주신 거예요. 제 안에. 제가 예전에 이게 다 왔는데, 아, 예수님이 나와 똑같은 인간이셨구나. 근데 그분이 완벽하게 승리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선포되신 거예요. 그 로마서 1장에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는 게 뭐냐면 이게 다 오는데 멀게만 느껴졌던 예수님이 내가 지금 겪는 고통, 아픔, 고독감, 슬픔을 다 그분 아시는구나. 왜냐면 그분 다 겪으셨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분은 근데 완벽하게 승리하셨구나. 근데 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승리를 나에게 주셔서 너도 승리하였다고 얘기하시는구나. 제가 거기서 막 완전히 막 뒤집어진 거예요. 막, 아, 예수님이 이렇게 귀한 분이었어. 막연하게 알고 있던 예수님이 막 너무 막 너무 귀한 거예요. 예수님이 정말 너무 귀하고 어떻게 그분은 그러셨을까? 이게 이제 그게 딱 오는. 근데 이게 아, 그분 신성의 능력으로 그랬어 하면은 예수님은 저기 멀리 계시고 나는 그렇게 살 이유가 없거든요. 나는 예수님처럼 살 이유가 없어요. 근데 우리의 성화라는 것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그 다음 구원받고 어떻게 삽니까? 저 옛날에 있었던 순복음교회에서 있어. 구원받았으니까 축복받고 살아야지 이렇게 가요. 축복이 아니거든요. 구원받았으면 성화되는 거예요. 성화에서 영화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하나님 이루신 소명을 이루죠. 근데 어떻게 성화되고 영화되는 걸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나 예수님 닮아갈게요. 예수님 닮아가고 예수님 사명 내가 이뤄드릴게요. 이뤄드릴게요. 예수님 사명 내가 같이 이룰게요. 예수님이 초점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저기 멀리 계셔. 신성에 눌렸고 나랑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성화가 안 되는 거죠. 영화가 이거 뭐 관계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랑 관계가 없죠. 예수님은 나랑. 근데 예수님이 여러분 우리와 동일한 사르크스를 입고 오셔서 그분이 창조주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휘호 기저귀 갈아주시지 피조물의 손길을 통해서 기저귀 닦아주고 피조물의 젖을 먹고 똑같이 사시면서 모든 시험과 고난을 다 이기시고 한 번도 패배하지 아니하시고 승리를 하셔서 그 승리의 모든 씨앗을 우리 안에 성령으로 주셔버린 거예요. 이게 구원의 사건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한 번도 죄를 짓지 아니하시고 마지막 겟세마네에서도 끝까지 승리하셨어요. 그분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아버지 하실 수 있거든 내 잔을 옮기시옵소서. 하지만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는 또 자신의 아들을 죽이기를 뜻하신 거죠. 내 뜻대로 하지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 나 같으면 내가 아버지라면 그래 아들아 너가 힘들어서 여기까지 됐다. 그만하면 됐다. 내가 너를 잃어버리면서까지 이 엄청난 리스크를 짊어지면서까지 내가 이 피조물들을 구할 이유가 뭐가 있겠냐. 나라면 솔직히 그럴 것 같아요. 안 그러시겠어요? 제가 저 휘호가 날 때 하나님이 그런 마음 주셨어요. 제 휘호가 아팠었는데 우리 교회 아이들 이제 학교에 우리 아이들의 생명과 네 아이들의 생명을 바꿀 수 있겠냐 말씀 안 하시지만 그렇게 하나님 내가 뉘앙스로 해서 나는 못해요. 왜 그렇게 해야 돼 내가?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내가? 애들도 살고 내 아들도 살면 되죠. 복음이 안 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복음은 내 아들 죽여서 죄인들을 살린 거거든요. 내 새끼를 죽여서 한 번도 죄짓지 않은 내 아들, 완벽하게 순종하고 완벽한 나와 하나 된 내 아들을 죽여서 좀 괜찮은 애들을 살린 게 아니라 지옥에 가야 될 마땅한 인간들을 살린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자녀 삼아 주신 거죠. 그게 우리잖아요.
그게 복음인 거예요. 응? 그거를 원하셨어요, 아버지는. 아들을 죽이시기를. 그리고 죽이시고 예수님은 거기서 모든 인간의 죄악들의 거를 싹 흡수하셔서 죽으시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부활하시는 이게 십자가의 비밀이잖아요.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죽으면 내가 죽어 끝이어야 되는데 죽었는데 부활하는 게 십자가잖아요. 부활하셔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 딱 선포가 되신 거예요. 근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신 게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원래 하나님이셨지만 여기서 의미가 있는 것은 뭐냐면 사람인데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인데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인데 하나님이시면서 하늘의 보좌로 나아가는 첫 번째 존재인 것이죠. 그러니까 그 하늘의 보좌로 나아가는 그러니까 최초의 그 처음 그게 이제 예수님인 거예요. 그렇게 되셔서 자신의 피로 인류의 모든 죄악을 다 속죄시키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이 흐름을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 안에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버리고 뒤에 더 자세하게 나와요. 그렇게 하셨는데 문제가 아니라 신기한 거는 그분이 여전히 인간의 몸을 입고 계신 거예요. 그런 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왜 여전히 인간의 몸을 입고 계실까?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인간의 몸이 신성의 이 영광을 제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분은 영원토록 우리의 모델이 되어주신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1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거룩하게 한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나온지라. 그러므로 우리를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형제라고 부르는 게 뭐냐면 예수님과 형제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형제 자매가 되는 거죠. 예수의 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무 좋죠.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얘기해요. 저는요. 예수님을 위해 어떻게 생명을 안 드릴 수가 있냐. 이건 가능하지가 않다. 진짜 복음을 안 하면 어떻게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을 안 드냐. 예수님은 다 줬는데 우리한테. 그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께 생명을 모든 걸 다 드릴 수 있는 게 왜 그러냐면은 그게 가장 영화로운 길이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우리의 모델에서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부활의 몸을 입게 되는 것이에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죽고 끝나는 게 아니라 부활의 몸을 예수님과 같은 종류의 부활의 몸을 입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처럼 완벽하게 우리가 영화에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본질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성화의 영화에 이르는 만큼 여러분의 부활의 몸의 결정이 이루어지게 되어서 그 부활의 몸을 입었을 때는 여러분 안에 성령이 와 계시잖아요. 그것은 그분은 신이세요. 내 안에 신의 성품과 신의 능, 신이 그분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앞으로 부활의 몸을 입게 될 때 여러분은 어떤 존재냐면 사람인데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그렇단 말이에요. 사람인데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요. 그 후사를 얘기하는 하나님의 후사. 사람인데 하나님의 후사. 누구랑 똑같냐면 예수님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그분은 the son, the son, first son, 우리의 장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그분의 동생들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모델이 되어주셨고 우리는 예수님 따라서 이제 우리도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지만 피조물이지만 또 그냥 피조물은 아닌 신묘막측한 존재로서 우리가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천사들은 달라요. 천사들과 완전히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해요. 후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뒤에는 그냥 쭉 읽어보시면 되고 다음에 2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죠? 어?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실 때요. 이 시간에 인간이셨던 예수님, 그러니까 신이신 예수님을, 아니, 인간 예수를 만나지 않으면 신이신 예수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하신 것은 인간 예수를 먼저 계시하셨어요. 인간 예수를 통하여서 우리는 신이신 예수를 만나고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 예수를 만나서 어디로 귀결되어지느냐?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귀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이론이 아니라 오늘 정말로 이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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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여! 더 주님!
아버지 아버지.